어디야?
여기 수지신협 문화센터.
어디야?
나 수지신협 문화센터라니까.
어디야?
수지신협 문화센터라고.
아니, 도대체 너는 거기서 맨날 뭐 하는 거야?
여기 할 게 얼마나 많은데. 운동도 하지, 그림도 그리지. 악기도 배우고 못했던 공부도 좀 하고, 우리 부모님도 아이들도 문화센터에 푹 빠졌어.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하는 문화센터. 수지신협 문화센터로
놀러오세요. 야, 너도?
응, 나도.
제가 먼저 왔어요.
제 손이 빨랐어요.
무슨 소리예요? 저 먼저 받아주세요. 전 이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재미있고 유익한 강좌 꼭 들어야 한단 말이에요. 절대 양보 못해요. 저부터 해주세요.
저도 마찬가지예요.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여기 수지신협 문화센터에서만 가능한 이 저렴하면서도 퀄리티 높은 강좌 제가 먼저 할 거예요. 절대 양보 못해요.
하는 거야 진짜. 내가 먼저 했다니까. 내가 먼저 했어. 내가 먼저 할 거라니까 진짜.
어, 저 신청 완료했는데.
무슨 소리예요?
이거 벌써 저는 온라인으로 했어요.
무슨 소리예요?
이거 봐요. 수지신협 문화센터 강좌 온라인으로 빠르게 신청할 수 있어요.
수강 신청 이제 온라인으로 편하게 하세요.
홈페이지에 접속, 수강 신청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분류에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. 듣고 싶은 강좌가 보이면 클릭! 강좌명을 선택한 후 신청하기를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접수 완료!
했어요? 했어, 했어.
문화센터에 들어오시면 마스크는 꼭 착용해주세요.
방문일지를 작성해 주세요.
발열 체크 해주시고요.
마지막으로 손소독까지 하면 완료!
수지신협 문화센터 놀러오세요.